다이돌핀 효능을 아시나요? 최근에 의학이 발견한 호르몬 중에 다이돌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엔돌핀이 암을 치료하고 통증을 해소하는 효과가 있는 것은 이미 알려진 이야기지만 이 다이돌핀의 효과는 엔돌핀의 사천 배이며 뇌하수체 호르몬입니다. 그럼 이 다이돌핀은 언제 우리 몸에서 생성될까요? 바로 감동받을 때입니다. 좋은 노래를 듣거나 아름다운 풍경에 사로잡혔을 때, 전혀 알지 못했던 새로운 진리를 깨달았을 때, 엄청난 사랑에 빠졌을 때, 이때 우리 몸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호르몬들이 우리 몸의 면역체계에 긍정적 작용을 일으켜 암을 공격합니다. 작은 사랑의 마음, 작은 감동의 물결이라도 자주 출렁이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당신, 다이돌핀이 용솟음치는 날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사랑스런 당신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